1256번 2차 함수 fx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마이너스 2에서 2까지 해서 함수 gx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네요. 그러면 일단 요거는 이제 괜히 습관적인 거, 그쵸? 구간 같게 해주는 거. 그리고 이제 미분을 하면요. 요게 이제 그냥 fx가 되고, 한마디로 얘가 도함수라는 거예요. 지금 gx의 도함수. 그러면 그래프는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증가, 감소, 증가. 그죠? 요때가 2일 때고, 요때가 0일 때고, 그러면 2일 때는 저 한참 이쪽에. 그죠? 그러면 그래프는 요렇게 증가하다가 이렇게 감소하는 형태로 생겼겠죠. 그죠? 그럼 여기가 극대니까, 극대이자 최대니까 최대값은 G0이 되겠다. 이거네요. 그죠? 1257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2차 함수 y는 fx에 대하여 함수 gx는 x는 k에서 최소값을 가진대요. 이때 실수 k의 값이라고 했네요. 그러면 일단은 요거를 미분을 한번 해볼 건데, 자, 요거 미분하면 f의 x 플러스 1 빼기 fx 이렇게 나올 겁니다. 요거는 이유가 요걸 정적분으로 쓰면 정적분 정의대로 여기가 large ft라고 생각하면 large fx 플러스 1 빼기 large fx가 될 거고, 요거 각각을 미분하게 되는 거죠. 그죠? 그렇게 좀 보시면 되니까 요렇게 미분이 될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일단 이걸 구하기 위해서 그냥 적당히 식을 fx의 식을 2차 함수에서 뭔지 모르니까 a로 놓고 x 플러스 2랑 x 마이너스 3 해서 전개를 해주면 a의 x제곱 그다음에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6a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이제 계산해 주는데, 여기는 이제 x 플러스 1을 여기다 또 넣고 계산이 좀 불편하니까 이렇게 합시다. F의 x 플러스 1은 여기다 x 플러스 1을 넣는 거야. A에 x 플러스 3이랑 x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리고 요걸 전개하면 ax 제곱에 이번엔 플러스 ax 마이너스 6a. 요걸 빼주면은 여기서 요걸 빼는 거죠. 그러면은 없어지고요. Ax 제곱은 여기서 이걸 빼니까 2ax가 돼요.
그리고 6a는 없어져 또. 그죠? 그러니까 g'(x가 이렇게 생겼고, 괜찮죠? 그러면 우리 a가 양수니까요. 아래로 볼록하잖아요. 여기서 a는 양수. 따라서 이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고 직선으로 여기가 0이죠. 그럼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가는 거니까 감소하다가 증가합니다. Gx는 언제 최소? 0일 때 최소다. 0일 때 요때 이제 최소값을 갖는다. 그래서 실수 k 값은 0이 될 거예요. 괜찮죠? 이렇게 확인할 수 있겠고, 그리고 요거를 조금 잘 생각해 보면 어쨌든 gx는 요 fx를 적분하는 거니까 이 그 구간에서 넓이를 얘기하는 건데, 당연히 요 아래쪽에 있는 걸 구해야, 그렇죠? 그래야 음수니까 최소가 되겠죠. 그리고 이 간격은 지금 1이고 요 구간의 길이가 1이고 그 구간 길이 1 안에서 최대한 아래쪽에 있는 넓이 많은 걸로 잡아야 돼. 그러면 요 가운데 축이 지금 2분의 1이잖아요. 2분의 1 기준으로 해서 요렇게 양쪽으로 2분의 1씩 해서 요 구간을 1로 잡으면 이때가 넓이가 최대 아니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가운데 기준으로 해서 대칭으로 해서 잡아야 최대가 되겠죠. 그러면은 요 전체 구간 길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구간 길이가 1이니까 요 가운데 기준으로 2분의 1씩, 그러니까 여기서 1부터, 아, 1이 된다. 0이죠. 0부터 1까지, 즉 x가 0일 때 0부터 1까지 정적분 하면은 이게 음수 쪽에서 넓이가 최대니까 최소값을 갖겠죠. 그래서 k는 0이다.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확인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죠? 1258번 함수 y는 ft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고요. 여기 0에서 1까지는 2고요. 0에서 1까지 2, 여기 넓이가 2라는 거고. 그리고 1에서 3까지 이 부분의 넓이가 3이라는 거예요. 넓이가. 그죠? 그래서 함수 sx는 요거를 정적분한 거, 0에서부터 정적분한 거래요. 그래서 0에서 3까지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일단은 처음에 sx의 그래프를 생각했을 때 0일 때는 분명히 0일 거예요. 네. 여기 구간 0에서 0까지는 0이니까 거기서 이 양수니까 점점 증가, 그러니까 증가를 하다가, 그죠? 증가를 하는데 어디까지 올라가요? 2까지 올라가겠죠. 그죠? 1일 때. 그리고 감소를 하는데 어디까지? 3일 때는 마이너스 1까지 감소하겠죠. 왜냐면 3만큼 이게 함수값의 차니까. 그죠? 요렇게 되겠죠.
그래서 sx의 그래프를 이렇게 그릴 수가 있겠고요. 그 그래프의 최대값은 2고요. 최소값은 마이너스 1일 겁니다. 더해주면 1, 정답 1번으로 구할 수가 있겠네요. 1259번. 다음 그림은 함수 y는 fx의 그래프이다. f2는 3이고요. 그 다음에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st라고 한대요. 그러면 요건 뭘까인데 요거 지금 미분계수 정의 아닌가요? 그럼 결국에는 s'의 2를 구하라는 것 같은데, 그죠? 그러면 도형의 넓이는 이렇게 쓰는 거잖아. 2에서 t까지, 요거 st는 2에서 t까지 fx dx 인 거고, 요거를 미분을 하면 s'-t는 ft가 될 거고, 그쵸? 그러면 구하고자 하는 거는 s'2였으니까 요거는 f2를 구해라 이거죠. 그러면 정답은 그냥 3이네요. f2가 3이라며요. 그죠? 그래서 정답은 2번이다. 1260번. 요 식의 값을 구하는 거네요. 요거는 그냥 있는 그대로 쓸까요? limit h가 0으로 갈 때 요거는 정적분의 정의대로, 여기를 정적분의 정의대로 한번 써볼 건데 요만큼을 fx라고 할게요. 그러면 자, h분의 자, 여기가 이제 분자로 가면 되는 거고, 요 형태가 f의 1 플러스 h 빼기, large로 쓸게요. large. 미안해요. 요거의 한 정적분 대문자 또 large f의 1 마이너스 h 이렇게 될 거고, 자, 요거는 많이 풀어봤죠, 여러분들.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따로따로 쓰면 f의 1 플러스 h 마이너스 f, 그리고 마이너스로 묶어서 h분의 여기가 f의 1 마이너스 h의 마이너스 f1. 그죠? 여기가 f를 뺐다가 이거 더한 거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를 묶어주면서 자연스럽게 해결이 된 거고, 여기는 지금 h가 맞춰져 있으니까 미분계수 정의 됐는데 여기 마이너스 맞춰줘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해주고 플러스로 바꿔주면 되겠죠. 그죠? 여기 맞춰졌네. 그러면 요게 뭐가 된다? 미분계수. 그죠? large f prime 1 이쪽도 large f prime 1. 그러면 요거는 두 배의 요게 이제 이거죠. F1이 되겠다. 그럼 여기다 1 집어넣어서 두 배 하면 되겠어요? 2 곱하기 여기 1 넣으면은 마이너스 1이고 1 넣으면 2니까 마이너스 4가 정답이 되겠네요. 요거는 그냥 계산인데 요 극한 계산하는 거 그걸 생각하면 되겠고, 요렇게 식 쓰는 것만 잘 해주시면 나머지 계산은 여러분들 연습했던 거니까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죠? 요걸 small fx라고 하고 요거의 한 부정적분을 large fx로 해서 괜찮죠? 그래서 요거 정의대로 이거 위끝 아래끝 넣어서 빼주는 거 그대로 써주시면 돼요. 1261번 식을 만족하는 상수 a의 값. 자, 요거 그대로 구하시면 돼요. 정의대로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요거를 이제 small f라고 하고 요거의 한 부정적분을 large f로 쓸게요. 그래서 1 플러스 2h 넣고 빼기 large f의 1 마이너스 h. 요거는 이제 앞에서 많이 했던 거니까 h분의 여기가 large f의 1 플러스 2h 빼기 f1 그리고 마이너스 h분의 여기가 large f의 1 마이너스 h 빼기 f1. 여기 이제 f1 뺐다가 더한 거죠. 그죠? 아, 그리고 괄호 해줘야 돼. 그리고 이제 변형. 여기가 2h니까 이거 2h로 만들어주고 2를 곱해야 이제 약분돼서 원래 거랑 똑같겠죠? 자, 여기도 마이너스로 만들어주고 마이너스 1 곱하면 플러스로 바뀌는 거. 자, 그러면 자, 이쪽은 2배의 f prime 1. 자, 이쪽은 그냥 large f prime 1인데 large f prime 1이 small f1이랑 똑같으니까 3의 small f1. 요걸 구하면 되겠죠? 그러면 3배에 여기다 1 넣으면 a 마이너스 2. 그게 12. 그러면 4니까 a 마이너스 2가 4니까 a는 6이 되겠네요. 정답을 4번으로 구해주시면 됩니다. 1262번 함수 fx에 대하여 요거의 값을 구하라고 했네요. 요거 그대로 정의대로 limit h가 0으로 가는데 요거는 왠지 이제 h에 h-2라고 좀 써야 될 것 같고요.
여기 분자는 요게 요거 f인데 large f로 쓸 거예요. large f에 1 플러스 3h 빼기 large f에 1 마이너스 h. 요 large f가 요 small f의 부정적분 중 하나라고 지금 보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고, 자, 그러면 이거 우리는 이제 변형하는 방식대로 갈 겁니다. H의 h-2분의, 자, 이쪽은 large f의 1 플러스 3h 빼기 large f1 마이너스 h의 h 마이너스 2분의, 여기는 large f의 1 마이너스 h의 마이너스 large f1 바로 해주고, 자, 이걸 맞춰줘야겠죠? 여기 3h니까 3배, 다시 3배. 여기는 마이너스 h니까 마이너스 h 부호 바꿔주고, 그러면 여기는 이제 h가 0으로 가면 요만큼이, 그죠? F prime 1이니까 large f prime 1이 되는 거고, 0이 들어가면 마이너스 2분의 3, 마이너스 2분의 3배. 여기도 이만큼은 large f prime 1이고 0이 들어가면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에 large f prime 1. 그러면 계산하면 마이너스 2에 large f prime 1인데 그게 small f1, 그죠? 그러면 small f1은 여기다 1 넣어서 계산하면 되는데, f1을 구해볼게요. 요거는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8t 세제곱 6t제곱 마이너스 1인데, 요게 이제 구간을 잘 보시면 부호가 반대고 절대값이 같죠? 그러면 기함수는 하지마, 안 해도 돼 인 거죠. 그리고 우함수는 2배. 요거는 2t 세제곱 마이너스 t 0에서 1까지 2배에 1 넣으면 2 빼기 1이니까 2가 될 거고요. 우리가 구하는 거는 그러면 마이너스 2 곱하기 2니까 마이너스 4가 정답이 되겠네요. 정답을 3번으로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1263번 함수 fx에 대하여 이거의 값을 구하라고 했네요. 요거 정적분 정의대로 limit x가 1로 갈 때, 요거는 왠지 인수분해 해야 될 것만 같은 그런 기분이 들죠.
자, 그리고 요거는 small f의 한 부정적분을 large f로 쓰면 large fx 마이너스 large f1. 그러면 요거는 미분계수 정의구나. 여기 1 넣으면 3이니까 3분의 1에 large f prime 1이고 요건 3분의 1에 small f1이다 이거죠. 그죠? 그러면 small f1은 여기다 1 넣으면 되니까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인가요? 마이너스 4. 여기 곱하면 마이너스 3분의 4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3분의 4, 1번. 1264번. 함수 fx가 이렇대요. 요걸 만족시킬 때 a의 값. 자, 요거 정적분 정의대로 limit x가 1로 갈 때 x-1분의 여기는 small fx의 한 부정적분을 large fx라고 하면 f의 x 세제곱 마이너스 large f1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여기가 세제곱 마이너스니까 세제곱이잖아요. 여기는 1이고 그럼 요걸 세제곱으로 만들어주면 되겠죠. 변형 갑시다. 세제곱 하시고, 그죠? 요거는 세제곱으로 만들었으니까 여기에 원래 이렇게 되는 거죠. 요렇게 쓰라고 했어요. 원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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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우리가 새로, 그러니까 필요한 걸, 이게 필요한 거니까 필요한 걸 쓰고 원래 있던 거 쓰고. 그러면 요게 약분을 하면 여기가 x 인수분해가 되는 거니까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이렇게 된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는 거죠. 그러면 자, 1이 들어가면 요만큼은 small f, 아 미안해요, large f prime 1이고요. 거기다 곱하기 3이 되니까 3 곱하기 small f1을 구해달라라는 문제가 되는 거고, 그죠? 여기다가 1을 넣으시면 a-2인가요? small f1이. 그러면 3 곱해서 3의 a-2, 요 값이 6이다. 따라서 a는 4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 정답을 4번으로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1265번. 다음함수 fx에 대하여 이렇고 이렇대요. 여기서는 우리가 fx를 그냥 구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에 적분상수 c인데 여기다 1 넣으면 자, f1은 1 빼기 1 더하기 c가 2 없어지고 적분상수가 2 이렇게 구했고요. 자, 여기는 요만큼을 뭔가 gx라고 치면 gx, gt라고 치면 정의대로 limit x가 2로 갔을 때, 2로 갈 때 x-2분의 요거 분자니까 분자에다가 large gx 마이너스 large g2 이렇게. 그럼 요거는 g prime의 2를 뜻하는 거고, 그죠? 그러면 small, 이건 small g2를 뜻하는 거고, 그죠? t 자리에 2 넣어라 이거죠. 그러면 3f2를 구하라는 거고, 그거는 3 곱하기 여기다 2 넣으면은 8 마이너스 4 플러스 2니까 6, 6. 3 곱하기 6은 18. 정답은 2번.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1266번. 모든 실수에서 연속인 함수 fx에 대하여, 자, 뭐 요렇대요. 이거의 값을 구해달라 라고 했네요. 그러면 여기 안에는 지금 x가 그런 거 없으니까 전부 다 t니까, 요만큼을 그냥 골라 gt. 괜찮죠? 그래서 정의대로 limit x가 1로 가요. 왠지 이렇게 써야만 할 것 같아. 그죠? 여러분들도 계속 문제를 풀다 보니까 이렇게 써야 될 것 같죠? 그리고 요거는 large g x 빼기 large g 1, 미분계수 정의구나. 그러면 g prime의 1에다가 곱하기 요거는 3이니까 3분의 1, 여기 1 들어가면 3이니까 그러면 g prime 1이라는 건 g1이란 얘기고, 그러면 3분의 1 g1을 구하는 건데 g1이라는 건 t에다가 1 넣으면 되니까 g1만 따로 구합시다. 여기가 1 더하기 f1 전체 제곱, 거기다가 f prime 1 요거죠. 그 f1이 1이었으니까 1, 2의 제곱은 4, f prime 1은 2, 그럼 8. 그럼 요건 8이니까 3분의 8. 정답이 4번에 있네요. 1267번. 함수 fx가 다음 두 조건을 만족할 때 ab에 대하여 ab 곱한 값을 물어봤네요. 자, 요거는 integral 1에서 요게 x까지겠죠? 그죠? 요거를 가는 그대로식을 정의대로, 정적분의 정의대로 x가 1로 갈 때 x-1분의 그리고 정적분, 미안해요. 부정적분을 large f로 쓸게요. large fx 마이너스 large f.
그러면 요거는 large f prime 1이고 그거는 small f의 1이다. 그 small f의 1은 여기다 1 넣으면 되니까 1 플러스 a 플러스 b인데 그 값이 1이라 했으니 a 플러스 b는 0이다 까지 확인이 됐고요. 그 다음에 0에서 1까지 정적분하면은 0이래요. 그럼 요거 정적분 해보죠. 0에서 1까지 fx dx를 하면 요거는 3분의 1 x 세제곱 2분의 ax 제곱 플러스 bx 0에서 1까지 1 넣으면 3분의 1 2분의 a 플러스 b가 0. 됐죠? 그럼 요 두 개를 연립해서 풀면 되는데, 선생님 분수가 싫어요 하시는 분은 여기서 6을 곱해서 2 플러스 3a 플러스 6b가 0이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b를 마이너스 a로 쓰면 된다 이거죠. 그래서 여기다 대입하시면 되겠죠. 여기 마이너스 a 들어갔으니까 마이너스 3a는 마이너스 2라서 a는 3분의 2고 b는 마이너스 3분의 2입니다. 자, 둘이 곱해주면 마이너스 9분의 4겠죠. 정답을 3번에서 쓰시면 되겠고요. 1268번 다항함수 fx가 뭐 이렇대요. f'1을 구해달래요. 그러면 뭐 일단은 요만큼 부분까지가 정적분의 정의로 쓸 수 있겠고, 요건 fx 따로. 자, limit x가 1로 가요. 왠지 이렇게 써야만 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large fx 빼기 large f1 그리고 마이너스 small fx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모르겠네 인데 일단 요렇게 쓰긴 했는데 여러분 봐봐요. X가 1로 가요. 0이죠. 그러니까 x가 1로 가면 이거 0으로 가죠. 분모 0으로 가니까 분자도 여기 지금 1로 가면 이거 0으로 갈 거고 요거 1 들어가면 0으로 가야겠죠. 그러니까 이거예요. 여러분 많이 하는 거. 분모가 0으로 가니까 분자가 0으로 가야 된다. 그쵸? 3으로 수렴했으니까. 분모가 0으로 수렴을 하면 분자도 0으로 수렴을 해야 된다. 요 생각을 하면 얘는 어차피 0으로 가는데 f1 빼기 f1, large f1 빼기 large f1이니까 요거는 1 들어가면은 0으로 가야 되니까 아, f1이 0이구나. 그죠? 이래요? 그러니까 요 내용에 의해서 f1은 0이구나. 그러면 내가 맘대로 여기다가 f1을 하나 더해줘도 되겠다. 근데 왜 더해요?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를 묶으면 여기가 이제 빼기 꼴로 바뀌니까. 그죠?
그러면 limit x가 1로 가요. 얘가 x-1에 x 플러스 1분의 large fx 마이너스 large f1. 그리고 설명하려고 한 번 더 쓰는 거야. 알겠죠? x-1에 x 플러스 1 분의 여기가 small fx 마이너스 f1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미분계수 정의, 뭐 미분계수 정의. 그러면 여기는 이제 f prime, 그러니까 large f prime 1, 1, 1. 그리고 1 들어가면 2분의 1인 거고, 요거는 마이너스, 요거는 small f prime 1 그거에 2분의 1 되는 거고, 얘는 보다 2분의 1에 2분의 1로 다 묶었을까요? 요거는 small f1이고 요거는 small f prime 1이에요. 그죠? 이 값이 3이래. 근데 f1은 아까 뭐였냐면 0이었어. 요건 0이었다고. 빵. 그럼 2분의 1 곱해주면은 마이너스 f prime 1이 6이니까 우리가 구하는 f prime 1은 마이너스 6이다라는 거 알아낼 수 있겠죠. 1269번 함수 fx의 부정적분 large fx에 대하여 뭔가 이렇게 쭉 써 있고요. f0은 1이고요. 이거의 값을 구하래요. 그렇군요. 왠지 요 모양을 딱 보니까 양변을 미분해 보고 싶어졌어요. 그죠? 미분 해봐야 될 것 같죠. Small fx 플러스 x의 small f prime x고, 요거는 이제 부정적분이었으니까 미분하면은 small fx가 될 거고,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4x 됐죠? Fx 없어지고요. 요거 x로 묶어서 쓰면 x f prime x가 여기가 마이너스 6, 아 미안해요. X로 묶어서 마이너스 3x 플러스 4 이렇게 small fx가 이거다. 그러면 적분해서 fx, small fx는 요게 분수네. 왠지 분수 나오면 하기 싫죠. 이렇게 되고 0은 1, 오 그래도 다행히 적분상수는 그냥 가르쳐줬네요. 이렇게 딱 만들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정의대로, 정적분 정의대로 쓰면 분모는 x-2고요. 분자는 요거 부정적분 한 부정적분 large로 쓰면 되니까 large f의 x제곱 마이너스 large f의 4.
변형이 필요하다. 그럼 분모를 어떻게 x제곱 마이너스 4로 만들어야 되니까 이렇게죠. 여기를 어떻게 하라고? x제곱 마이너스 4로 만들고 곱하기 어떻게 한다고? x제곱 마이너스 4를 분모에 곱했으니까 분자에 곱해주고 원래 있던 거, 이거는 원래 있던 거 이거죠. 네? 그래서 얘네들이 약분하면 여기가 x 플러스 2가 되는 거 자연스럽게. 그러면 이쪽은 뭐가 되고요? large f prime 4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곱하기 여기는 x가 2로 가면 4, 얘는 small f4니까 그죠? 요걸 계산하시면 돼요. small f4, f4 되죠? 4, 16, 8, 3, 24, 마이너스 24, 16, 1, 마이너스 7, 마이너스 7이니까 마이너스 20. 정답을 5번에서 찾으시면 되겠습니다.